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LS에코에너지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LS에코에너지 지금 미쳤습니다. 자, 단기과열 중이죠? 현재 단기과열 중인데 지금 단기과열 중에서 이렇게 밑에서 미친 듯이 끌어올리고 있다. 사실 오늘 같은 경우 지금 대원전선, 그리고 뭐 가온전선, 뭐 이구산업, 그리고 제일전기공업, 세명전기 전부 다 엄청나게 오른 만큼 정말 전선 관련주의 날이었는데, 자, 좀 아쉽게 됐죠? LS에코에너지도 만약에 단기과열이 아니었다면 큰 시대 받았을 텐데 그래도 단기과열 중에 상승치고는 꽤 크게 계속해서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내일까지 단기과열 예정인데 단기과열 되고 나서 이 물량대를 얼마나 잡았는지에 따라서 다시 한번 폭등이 예상되는데요. LS에코에너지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원래부터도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어요. 자, 그 전에 LS전선 아시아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끼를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다가 이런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해주고 나서 지금 대금까지 붙었죠. 그리고 나서 추세를 계속 타고 가면서 3선 타고 쭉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지금 제대로 5선까지 내려오지도 않았거든요. 그러고 있는데 이번 단기과열 중에 사실 조금 내려오길 많이 바랬어요. 그래서 물량을 싹 잡은 다음부터 다시 한번 큰 슈팅, N자형 파동 원했는데, 자, 이때도 계속해서 올려버리네요. 그래서 밑에부터 쭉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 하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자, 이제 3,400원밖에 안 해요. 지금 1조인데 지금 시가총액 막 1,000억, 1,000억짜리 막 3,000억, 4,000억, 3배, 4배씩 가고 있는데 아직 LS에코에너지는 별로 상승 안 했다라는 거죠. 그거에 비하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눌림 이후부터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여기 돌파 이후부터도 꽤 좋은 시세 나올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우선 피보나치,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잠깐 보신다면 이러한 모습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쭉 올라가 준 다음에 지금 0.236 구간, 0.382 구간, 요 구간대까지 다시 한번 얼마든지 눌릴 수가 있다. 우리가 이러한 구간들 눌리는 거 잘 지켜보시면서 이제 5선과 10선 따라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우리가 눌림 잘 잡아본다면 추가적으로 상승도 크게 먹어볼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제대로 된 매물 소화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정말 미쳤다. 그죠? 이런 완벽하게 완벽하게 물량 매집해가지고 계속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부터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정말 세력 마음대로 올릴 수 있다는 거고, 지금 보시면 이 매물대도 굉장히 작아요. 즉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대다수가 이득일 것이다, 이익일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격도 또한 굉장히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때마다 매물대가 이제 슬슬 출회가 되겠죠. 그리고 대원전선이라든가 전선 관련주도 이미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테마의 순환 돌 때 같이 맞춰서 대응을 잘 해보셔야겠습니다. 아셨죠? 주봉차트 보시면 정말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자, 바닥권에서 이렇게 물량 매집 잘 해주고 나서 눌려주고 다시 한번 이러한 천장 돌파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쫙 눌리는데, 자, 주봉상 20선 제대로 뚫지도 않고 계속해서 아래 꼬리 달아주다가 결국은 다시 N자형 파동 쭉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그죠?
1파동, 2파동, 그리고 3파동 지금 완벽하게 올라가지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다? 우리가 이러한 구간들 먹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올라가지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런 꼬리들 보이시죠? 이 꼬리 작아 보이지만 못해도 15%, 20% 됩니다. 이거 15%씩 계속 먹으면 너끈하게 20, 30%씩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시세를 줄 때는 잘 지켜보되 박수 치면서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는 이러한 추가적인 반등들 안정적으로 완벽하게 잘 먹으면 되잖아요. 그죠? 이러한 구간들 제가 다 말씀드릴 테니까 지켜보시면 좋은데, 여기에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외인들이 계속해서 긁어 모으고 있다. 그죠? 그리고 기관들은 팔아제끼고 있고 연기금도 계속 위쪽에서 팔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사모펀드가 이놈들이 다시 한번 사 모으고 있다. 요즘에 최근 들어 이 사모펀드들이 굉장히 날뛰고 있어요. 지금 엄청난 분위기를 만드는데 사모펀드가 쫙 만들어 놓고 고가권에서 외인들 물량 매집하면서 사모펀드가 팔아제끼는 엄청난 결탁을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러한 제도적으로 뭔가 바꿀 수는 없으니까 이러한 움직임의 흐름들을 전부 다 눈치채고 같이 따라 들어가서 같이 먹자 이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사모펀드도 같이 들어가고 있고 외인들도 계속 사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은 절대 손해보는 짓 한다 안 한다? 절대로 안 한다. 그렇기 때문에 고가권에서 반드시 또 팔아먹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가적인 슈팅도 반드시 예상해 볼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자, 하지만 지금 단기과열 이후부터 정말 쉬지 않고 오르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단타로 들어갔다가 5% 10% 때려 맞으면 정신 못 차리거든요. 그거 온전히 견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절하고 나면 또다시 미친 듯이 오르죠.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기본적으로 계좌 바로 깡통 납니다. 더군다나 LS에코에너지 같은 경우는 끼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올라줬다가 눌려줬다가 다시 한번 오르는데 엇박자 타가지고 오르는 줄 알고 더 간다 해가 잡았다가 손절, 다시 또 오르고 다시 또 추격 매수 또 손절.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포지셔닝, 올라갔다가 눌렸을 때 철저히 잘 공략해보면 지금부터 무조건 수익 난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잘 노려보시면 좋을 텐데요. 자, 요런 에코에너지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와 재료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